그 발제해 주신 부분 저도 읽으면서 공부도 많이 했고요. 그리고 선거법 개혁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관한 고민을 새롭게 할 수 있었습니다. 제가 발제문에 33페이지에 나와 있는 부분인데 이 질문 중심으로 구성을 했습니다. 이 중에서 이걸 다 말씀드리기에는 시간이 좀 너무 길어지는 것 같아서요. 몇 가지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기본적으로 선거법 개혁과 관련해서 근본적으로 한국 사회의 문제점을 먼저 제대로 확인해야 한다라고 하는 박상인 교수님의 문제의식, 그리고 선거법 개혁안에 관한 논의를 할 때 선거제도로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처럼 어떤 환상을 갖는 것은 위험하다라고 하는 하성운 교수님 말씀에 전적으로 공감을 하고요. 저희가 이제 선거법 개혁과 관련해서 이제 제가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거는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<clears throat> 현 정부가 일본에 관한 정책을 추진하면서 이게 과연 제대로 된 정책일까라고 하는 의구심을 많이 갖게 됐는데, 일차적으로 저는 대선 과정 때도 그랬지만 이제 그 검찰총장 출신, 공안기관 출신의 인사가 그 엄청난 정보를, 개인정보를 다 보고 있는 사람이 대선에 출마하는 게 과연 정상일까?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도 이제 출마를 한시적으로, 예를 들면 공직자가 이제 동일 분야에서 이제 한 2년, 3년 정도 못하게 하는 그런 제도가 있는 것처럼 저는 공안기관에 있는 사람들이 공직의 후보자로 출마하는 부분은 좀 제어를 하는 정치개혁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게 여러 가지 정략적인 차원에서 이제 추진되다가 이제 안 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선거법 개혁이라고 하는 것도 이 한국 사회 전체를 개혁하는 정치개혁과 함께 고민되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제가 이 선거제도와 관련해서 몇 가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제 이 비례성 강화를 위해서 이제 비례대표 의석을 늘리는 안이 있는데 이게 과연 책무성과 어떤 관련이 있을까라고 하는 부분이 먼저 고민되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하성운 교수님께서 지적해 주셨던 이게 자칫 책무성을 약화시킬 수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지난 총선 때도 제 기억에 나경원 의원이 비례대표 의원을 없애자라고 하는 그런 제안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게 전혀 근거 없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다라고 한다면 비례성 강화를 위해서 비례대표 의석을 늘리고, 그래서 그렇다라고 했을 때 그게 비례대표 의원 후보를 어떻게 공천할 것인가, 정당이 고민해야 되는 문제가 있고, 그리고 후보 선출 과정에서 최대한 그게 개방형 명부제이든 뭐 어떤 다른 방식이든 유권자가 직접 비례대표 의석을 통제할 수 있는 그런 제도가 마련돼야 한다라는 그 문제의식을 좀 가지고 있고요. 그렇게 된다라고 한다면 저는 비례대표 의석을 늘리더라도 얼마든지 국민들의 뜻에 이 뜻을 따르는 그런 대표자를 선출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고요. 그러면서 이걸 어떻게 법제화할 것인지에 대한 질문을 일단 좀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지역 대표성에 관한 건데 오늘 뭐 2시 정도의 정개특위에서 발표했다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소선거구제 플러스 병립형 권역별 비례대표제, 그게 하나. 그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소선거구제 플러스 권역별 준연동형 비례대표제. 그 첫 번째는 이제 그 의석을 350석으로 늘리는 안이고, 두 번째도 그렇죠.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300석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그 중대선거구제를 도입하고 이 도농복합 중대선거구제를 도입하고 이제 의석수는 그대로 유지하는 안인데요. 그것과 관련해서 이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권역별 비례대표제를 도입한다라고 하는 것이 아까 하성운 교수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거리, 유권자와 대표자 간의 거리를 줄인다는 측면에서 보면 전국 비례대표와 권역별 비례대표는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뭐냐면 이제 권역별 비례대표가 훨씬 지역의 대표성을 갖게 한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이제 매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꼭 고민을 해보아야 하는 것은 권역을 어떻게 구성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거고, 이게 과연, 그러니까 권역도 이제 두 가지 방식이 있잖아요. 하나는 이제 6개 정도의 권역으로 나누는 방법. 근데 그걸 했을 때 이제 이 문제가, 또 문제가 생기는 게 이제 강원도를 어디다 붙일 거냐, 인천을 어디다 붙일 거냐, 제주도를 어디다 붙일 것이냐, 이게 또 고민거리로 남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 방안은 이제 시도별로 권역을 쪼개는 방법이 있는데, 이거는 굉장히 좀 위험한 방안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. 달리 이야기하면 <clears throat> 예를 들어서 <clears throat> 호남이 전체 인구의 10%라고 한다면 비례대표 의석이 100석으로, 그러니까 지금 안으로는 이제 97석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그중 그걸 적용을 한다라고 했을 때 호남은 9.7개, 7석의 비례대표 의석을 갖게 되는데, 그 의석이 득표율에 따라서 어떻게 배분될 것인가에 대한 판단을 좀 제대로 해야 이게 실제로 저희가 이야기했던 양당 독점 체제, 특히 영호남 지역에서 문제가 됐던 그 부분을 해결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이 어떤 단서를 저희가 고민을 하면서 이제 찾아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 면에서 이제 이 저희가 선거법 개혁을 어떻게 할 것인가 더 고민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마지막으로 이제 공론조사 관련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일반 여론조사하고는 분명히 차별성이 있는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론조사를 어떻게 할 것인가라고 하는 것도 굉장히 힘들다라고 하는 겁니다. 여기에 이제 제가 이 변수를 설정을 했는데 유권자 행사 표수가 얼마나 되는지, 이거는 이제 문의진 선생님 테이블 가지고 이제 제가 고려를 한 건데, 그러면 유권자 행사 표수가 어떻게 되는지, 상위 하위의 선거구수가 어떻게 되는지, 그리고 크기, 선거구 규모가 어떻게 되는지, 그다음에 선거의 공식은 어떻게 되는지, 의석수는 어떻게 되는지, 이게 다 공론조사에서도 똑같이 고민이 돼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. 그렇다라고 한다면 여기에 대한 효율적인 공론조사 방안이 마련이 되어야 하고, 그게 안 된다라고 한다면 실제로 국민들 공론조사를 통해서 국민들 의견을 수렴하는 것도 굉장히 실질적으로는 거의 불가능한 것 아닌가. 그런 면에서 저는 제안을 드리자면 아주 핵심적인 변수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저희가 보통 우리가 게임 트리라고 얘기하는 그 트리 형식으로 단순화를 시켜서 공론조사를 진행을 한다면 좀 낫지 않을까? 하여튼 그런 의견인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 부분도 여쭤보고 싶습니다. 예, 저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